네, 안녕하세요. 네. 방금 소개받은 지구인 장혁입니다.
잘생겼다!
<laughs> 고맙습니다.
얼굴로 이겼다!
고맙습니다.
얼굴 존잘!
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또 일요일 날 저희 영화 정말 황금 같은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이번 작품에는 사실 좀 남다른 의미가 있는 게 배우로서도 참여했지만 스태프 분야에서 액션 디자인이랑 기획 분야에서 같이 또 참여했던 첫 작품이다 보니까 굉장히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. 아무래도 현장에서 정말 열정을 가지고 같이 여기 계신 분들은 땀을 흘리면서 만들었는데 어떻게 영화가 다가갈지 모르겠습니다. 만약에 좋은 지점으로 다가갔다고 한다면은 나가실 때 SNS라든지 지인분들에게 가볍게 이 영화 재밌다고 소개해드리면 정말 감사하게 또 생각하겠습니다. 아무튼 영화 재밌게 즐기시고요. 아까 감독님 말씀하신 대로 시원한 액션 영화니까 한여름 시원한 느낌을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